삼촌들은 우리를 가만히 뭐 보자기 개밥, 도토리 뭐 그런 건 줄 알아요. 아는 변호사 하나도 없는 줄 알고. 그래서 내가 말했지. 나 아는 변호사 있다.
누구?
너겠지?
아.
민법 제556조 제1항 제1호 수증자가 증여자나 그 직계 혈족에게 범죄행위를 했을 때 증여자는 증여계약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. 이에 원고는 증여계약을 해제하고자 합니다.
동생 빼고 보상금 다 챙겨 먹으려다가 우영우한테 된통당하는 동그라미네 삼촌들.
뭐가 어떻게 된 겁니까? 망했습니다.
우리 변호사 말이 법대로 하면 100억이 다 내 거래요. 그거면 우리 가족 평생 고생 안 해도 되고 특히 우리 그람이 아빠로서 제대로 호강시켜줄 수도 있고.
시켜주라 호강.
그치만 난 형들하고 다르니까 원래 내 몫이 아닌 돈은 욕심 안 낼 겁니다. 세금 제하고 남은 돈 장남, 차남, 막내 똑같이 3등분 어떠세요?
형들이 이제 평생 감사하면서 살게.
고맙다 동삼아.
이거 봐봐.
음.
우리 집 망할 뻔한 걸 구해준 게 이건데 평생 기억할 거야. 아, 우리 양, 우리 애기 언제 이렇게 다 컸어. 고마워.